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하면요, 제자 훈련이었어요. 제자 훈련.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었고 이들과 삼 년 반 동안 이들을 훈련시켰어요. 그런데 마지막 십자가를 질 때 이 열두 명이 다 도망가요. 그래서 갈보리 언덕에 골고다의 십자가가 딱 섰을 때 사람들은 뭐라고 비판하고 비난했냐면, 저 예수의 사역은 실패한 사역이다. 저 열두 명의 제자들도 다 도망갔지 않냐. 결국 실패한 사역이다. 이렇게 말씀했어요. 그러나 결코 실패한 사역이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기 그 사람들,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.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또 그 제자들을 찾아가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그 중에 그 베드로에게, 요한의 아들 시몬아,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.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는, 베드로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거든요. 근데도 예수님이 자기를 와서 사랑으로 일으켜주는 그 모습에 이제는 완전히 함몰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고백해요. 베드로가. 내가 주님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할 자격 없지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주님이 아십니다. 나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자가 되었어요. 이 진심이 담긴 고백을 해요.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. 내 양을 먹이라. 내 양을 치라. 누가 주님의 양을 먹일 수 있습니까? 누가 주님의 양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습니까? 바로 그 목자의 마음을 알게 된 사람이죠. 바로 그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.